아, 근데 이거 잊어버렸지 뭐야? 우리 상황극부터 정해야 되니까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어, 그래. 나는 현동이. 난 중국어야. 복장이 너 마음에 안 드네. 왜? 로블록스가 너 마음에 안 드는 스킨을 가지고 있잖아. 로벅스도 너 너무 마음에 안 들고. 게다가 이거 외국인을 만들어 놓은 거야? 응. <clears throat> 게다가 우리가 만든 거 아니고 이게 뭐야 이거? 아, 그러니까네. 난 복장은 마음에 드는데 너는? 아, 마음에 안 드는데? 마이크로보트랑 너무 비슷하게 복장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우리 보고 거지라고 생각하잖아. 외국인분이. 틱톡에 친추해줬어. 임야하쇼 지운 사람? 어. 왜 친추를 해줬어? 어, 팔로우 먼저 해주고 친추해준 거야. 내 프로필을 갖다가. 어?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상황이지? <coughs> 약간 가라앉은 것 뿐인데, 그 이니아쇼 지운 분이 너를 친추해줬다고? 응. 틱톡에 친추해줬어. 친구라고 돼 있더라. 이상하네? 내가 잘못 봤나? 임야쇼에는 이런 친추를 받은 적이 없는데? 넌 있어? 있지, 당연히. 우리 조작된 도시 하자. 그거 재밌을 것 같아. 어. <coughs> 그래, 알았어. 형동이가 마음대로 해. 그냥. 로블록스는 난 싫어하는 편이라. 스마일은 귀여운데. <laughs> 일단은 어제 니아가 내 모자로 선물을 줬어. 예쁘지? <coughs> 어, 정말 예쁘다. 너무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일단은 우리 조작된 도시를 적고 우리 이제 네 번째 상황극 시간이잖니? 어, 내일 금요일이니까 누구지? 어? 내일은 마지막 댕댕이랑 모지밖에 없잖아, 이제. 아, 이제 영상 올리지 말고 이제 유튜브로 봐야겠네. 어, 어떤 거 나왔는지 보고 싶다. 어, 우리 이제 목요일에 우리 단둘이서 게임하자니 마음에 안 드네. 어, 뭐? 일단은 니 그거 땡땡중학교 그거 집 어딨어? 가르쳐주라. 어, 아, 나도 그거 까먹었는데. 혹시 그 단지네 집이야? 어, 나 요루루 그 역을 맡고 있어. 나도야. 나도 로벅스 없어. 로벅스 없는 사람 엄청 많고 있는 사람도 있어. 아, 당연한 거 아니야? 일단은 내가 땡땡중학교 내가 집을 찾아볼게. 아, 있으려나?
움직임이 이래. 어, 있다. 있어? 아, 형동아, 들어와. 옥상에 있어. 어? 옥상에? 설마 니네 집도 비밀 공간 있어? 아, 나도 보고 싶다. 나도 갈래. 아, 힘들어. 누가 만들고 사인을 볼래. 자, 내 자리가 어디더라? 나 맨 뒤엔가? 아, 형동아, 너 자리 어디야? 어, 나 단지 옆에야, 난. 근데 우리 한 명이 또 결석한 것 같은데, 단지랑 요로로랑 누구 있지? 여맨이랑 오늘 니아랑 탱탱이 오늘 결석했잖아. 영상 그거 콜라보 그거 했잖아. 우리도 그거 해? 와, 재미없는데. <laughs> 나 줄게. 응? 아, 그러면 이러면 너무 재미없잖아. 아, 그러면 땡진중학교에 그 목표가 있네? 지구를 떠나서 이러면 안 된다? 그게 내 목표란 말이야. 로블록스는 멋대로 스킨을 이러면 안 된다니까. 어? 그래? 로벅스를 얻어야만 스킨을 바꿀 수 있단 말이야. 아, 그게 그런 참교육도 있어? 형동아, 응? 아, 지난번 토요일에 그 단지랑 그 댕댕이 올린 거 기억나? 아니, 기억 안 나는데? 난 그거 본 적이 없어. 똑같은 사이카와 니코를 가지고 있는데, 아, 지난번 토요일에 당지랑 댕댕이 뽀뽀한 거 알아? 어? 그거 영상이 있던데. 응? 리코요정 파트 5 그거 아니야? 맞아. 유튜브에 나와 있어. 단지 허락도 없이 자기 멋대로 뽀뽀했지 뭐야? 뭐? 우리 귀염둥이 우리 요로로가? 어. 아니, 사기치진 않았는데 그 이름 뭐라고 하지? 어, 나도 그런 거 모르겠어. 아, 아우, 단지한테 들키면 안 되는데. 내가 여맨이한테 말할 수 없고 지금 상황 중이잖아. 어, 그래 그래. 야, 단지야. 아니, 형동아. 어? 아, 말이 헷갈려서 그러는데 이름 좀 가르쳐줄래? 이형동이라고. 알지. 다시는 기억하지 못할 거야, 나는. 아, 난 로블록스에 자주 안 올 거야. 난 마인크래프트밖에 안 하거든. 아무것도 이거 기억 못해. 아, 그런 거였어? 많이 말할 것이지.
내 밑에가 네 자리니? 그래. 네 밑에 있는 내 자리야. 나 이 스킨 귀엽지 않아? 어제 누구랑 했는데? 탱탱이랑 니아야. 어? 우린 오늘은 우리 차례거든. 어? 지금 하고 있잖아, 우리. 어. 빨리 자리에 앉아. 니아가 오겠다. 어? 니아가 오늘 결석이잖아. 어, 그래? 아, 맞다. 상극하느라 오늘 결석이지. 응. 냥냥냥. 근데 우리 왜 책가방 없어? 니 편집해서 그거 만들 수 있잖아, 왜? 아, 그런 거야? 미안해. 근데 우리 왜 책가방 없어? 우리 처음 온 거 같은데. 그거 내 자리, 아니, 내 옆에 누구냐? 어, 진흙 자리일걸? 아, 너무 무섭다. 이 공간에서 떨어지니까 지옥으로 가고 싶은 정도야. 아, 나도 그래. 나도 그런 생각이 들어. 아, 근데 형동아, 우리 왜 책가방이 없을까? 졸업인가? 아니야, 내일 금요일이야. 내일 금요일 졸업일 거야. 어, 우리 책가방 이거 없는 이유가 가르쳐줄까? 준거야? 장난치지 마. 어, 어. 아, 머리 아파서 그러는데 신경 거슬리지 마. 응, 그래? 뭐야? 아, 어디 가는데? 떠든 사람이 요루루랑 단지, 탱탱이, 그리고 형, 나? 나 떠든 적이 없는데? 이거 누가 적은 거야? 아마도 니아가 적었을걸? 니아가 날 왜 적어? 난 떠든 적이 없는데? 니 똑같은 사람이 떠들었다는데? 아, 뭐, 그 배신자가? 그래. 지난번에 여기 왔었잖아. 응? 그 핑크색 하는 머리가 네 스킨 따라했어. 뭐라고? 그 배신자가? 어. 그 배신자가 널 흉내냈어. 자기가 채팅하는 바람에. 아, 정말 못됐다, 못됐어. 걔가 누군 줄 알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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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구구, 응? 너는 왜 한창 결석하는데 왜 일찍 왔어? 우리 여기 우리 집이니까 벌써 일찍 오겠지. 다른 애들은 다른 집으로 오겠으니까. 아? 담임은 누가 해놨어? 담임은 김리아로 돼 있지. 어, 다행이다. 담임은 바뀐 줄 알았네. 바뀐 줄 알았어? 욕하지 마, 이 형둥아. 응, 응, 그래, 그래.
근데 여기 떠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요로로랑 단지 탱탱이 그리고 나? 중국어 너는 결석했어? 나 마인크래프트밖에 안 했는데? 나 마인크래프트밖에 안 해. 여매님이랑 같이 했었지 나는. 여매님이 그냥 로블록스 하지 말고 그냥 마인크래프트 진행하랬어. 어쩔 수 없이. 아, 그래? 불쌍하다 너. 뭐가 불쌍해? 내가 더 불쌍한 게 뭐야. 조작된 도시로 정했다 우리. 그래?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알겠어. 나 일단 서버에 나가 있을게. 너 먼저 나가 있어. 그래, 그래. 이게. 나 먼저 나가도 되지? 아니, 너 나가지 마. 나 먼저 나가고 간대. 넌 서버에 나가도 돼. 어, 알겠어. 다음에 우리 같이 하자. 아니, 같이 하는 거 여기까지야. 왜? 나 이제 여기 자주 안 올 거야, 여기. 난 단지랑 연락할 거야. 어, 뭐? 여민이랑 약속했어? 약속했어, 당연히. 나 단지한테 연락할 거야. 나 이 로블록스에 자주 안 올 거야. 니네 와서도 재미없고, 재미없는 게임이 엄청 많아가지고 소문 다 퍼뜨리고 말 거라고. 그래서 난 나갈 거라고. 아, 그러던가 너 먼저 나가고 난 뒤에 난 먼저 나가든가 할게. 말은 이제 여기까지야. 난 나갈게. 어? 이 게임이 너무 재미없어졌어. 상국도 게다가 진행도 안 되고. 아, 재미없어. 재수없어가. 여매님이 보고 싶다. 아, 개빡쳐. 개빡치는 느낌이 드네. 난 그만 나갈게. 어, 준구야 안녕? 아이, 뭐야. 왜 이렇게 기운이 없는 거야, 쟤는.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아유. 아, 얘가 또 무슨 일 있나? 나도 그만 나가봐야겠다. 어? 에휴.